차는 구해줬겠지. 이제 홀리 브로드캐스트 센터로 가서 지도를 찾아.
흑먼지 대신 페달 밟으란 말이야.
볼트헌터, 저 길만 따라가면 홀리 브로드캐스트 센터가 나올 거야. 쌍둥이신을 조심해. 타이린 칼립소가 주인공이고 트로이는 교단 선전 담당이라고 하더군. 둘 다 재수없는 연놈들이야. 그냥 그렇다고. 야, 난 칼립소 쌍둥이가 정말 싫어. 데스카와 고기잔치 피바다를 미끼로 판도라의 밴딧들에게 사기를 치고 있잖아. 심지어 내 클랜원들조차 놈들에게 넘어갔어. 멍청한 놈들. 칼립소 쌍둥이를 직접 본 적은 없지만 판도라 역사상 가장 끔찍한 미치광이가 틀림없어. 클랜이 날 지도자로 받아들인 유일한 이유는 내가 복근만으로 어떤 자식을 처치했기 때문이야. 모든 클랜을 하나로 연합하려면 뭐가 필요하겠어? 식스팩이 적어도 두 개는 있어야 하지 않겠어? 클랜은 날 배신했지만 칼립소 쌍둥이가 선스매셔를 건든다면 피해 전쟁을 피할 수 없을 거야. 생각해보면 아주 멋질 거야. 아, 마지막으로 피해 전쟁을 경험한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나지 않거든.